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시흥시 거주하고 있는 34살 남자입니다.
두피문신 어떻게 아시게 되셨어요?
탈모가 좀 있었기 때문에 관련된 영상을 이렇게 찾아보고 하다가 알고리즘이 저를 글로 데려갔는지 그레이시티가 뜨더라고요. 시흥점 같은 경우는 집 근처에 뭐 지점이 없나 찾아보다 보니까 시흥점 알게 됐고, 시흥점을 오게 된 계기는 상담을 처음 받으러 왔는데 시흥점 사장님이 미술을 전공하셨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. 막 무슨 그림도 있고 무슨 동상도 있고 막 있더라고요.
맞아요.
그걸 보고 믿음이 확 와서 이쪽으로 오게 됐어요.
원장님.
들으세요.
어떤 탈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었죠?
저는 정수리 쪽이랑 M자 탈모가 좀 있었고 집안 내력이 있었기 때문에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, 모발 이식부터 시작해서 약 먹고 이런 거 다 알아봤는데 저는 제 성격에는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숨기고 다닐 바에는 밀자라는 생각으로 결정하게 됐습니다.
삭발 문신하고 원래 머리를 기르실 생각이셨잖아요. 살짝은.
지금도 고민 중이에요, 사실은.
네.
일단 길러보기도 하고 나은 방향으로 정해서 살 것 같은데, 저는 이 모습도 나쁘진 않은데 제가 회사원이다 보니까 조금 고민은 돼요. 사실 이렇게 주변이 어떻게 받아들일까라는 고민이 있는데 그건 뭐 그들의 문제고 저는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족 사진도 찍을 예정입니다.
멋있다.
삭발하시고. 아, 궁금한데 한번 이거.
네, 저는 만약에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약 먹지 말고 받으러 가라라고 할 것 같아요. 진짜 머리 같아요. 좀 생각보다 놀란 게 뭐 주변에 제가 보여줘서 진짜 이제 타투를 했다 말을 안 하고 그냥 가까이 가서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자연스럽게 있어 봤는데 아무도 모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진짜 자연스럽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. 저는 어차피 탈모가 더 진행될 거라고 예상을 했고, 그래서 아예 애초에 그냥 밑작업을 먼저 그려놓자 라는 생각으로 해서, 그리고 나서 머리 기르면 좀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이 그랬었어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거고, 결과적으로는 잘한 것 같아요. 밀도 보강하면 뒤에 나중에 또 필요한 부분이 생기지 않을까. 그러면 또 뒤에 또 작업을 해야 되니까 애초에 코로나도 터졌고 사람 만날 일도 잘 없고 하니까 밀고 아싸리 깔끔하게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완성도는 어떠신지.
저는 굉장히 만족하고, 그리고 저는 예전 모습을 까먹었어요. 기억이 안 나요.
저희도 사진 편집하면서 봤잖아요.
네.
약간 다른 사람이 되신 것 같은?
다른 사람 같잖아요. 머리 민 것도 제 생애 처음이었고 이번이.
진짜요?
그리고 뭐 타투를 한 것도 처음이니까 그냥 원래 이제 이게 원래 제 모습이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되고 있어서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그 정도로 완성도가 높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추천 따봉. <laughs> 소름 돋아.
이걸로 들어갈게요.
그레이시티 시흥점 화이팅!
그레이시티 시흥점 화이팅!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